명지 싱크대 수도꼭지 배수구 올스텐 배수구 교체했습니다. 이게 수도꼭지 교체하는데 헤드는 원래 사용하시는 거 필터요. 옮겨 설치해 드렸습니다. 물 새지 않고요. 이제 배수 상태 보겠습니다. 배수 상태. 물 새지 않고요. 바닥에도 새어나오지 않습니다. 밑에 악취 방지 캡을 다른 데서 설치하셨는데요. 네, 악취 방지캡 활용하였습니다. 냄새 차단 트랩입니다. 악취 방지 캡이 아니고. 일단 물은 안 삐져나옵니다. 이렇게 올스텐 고급형입니다.